학교 갔는데 내가 비보이 동아리에 들어갔었거든? 비보잉인 줄 몰랐어. 방송 댄스라고 날 속였어. 동아리 이름이 방송 댄스였다고. 여러분은 누나가 몇 살까지 가능하신가요? 몇 살 차이까지 누나야? 10살 차이까지 누나예요? 50대에게 누나라고 부르면 좋아하시던데? 근데 50대인데 누나라고 안 하고 그럼 뭐라고 불러? 아주머니라고 부르면 화가 날 것 같아. 그쯤 되면 이제 누님이라고 해야 되지 않을까? 아, 이모! 이모는 괜찮은데 아주머니는 조금. 현질하시면 유료로 누나라고 불러드리거든요. <laughs> 10살까지는 다들 누나라고 하는 것 같다. 아, 그러고 보니까 나는 나보다 나이 많은 사람들한테 오빠나 언니라고 잘 안 부르네. 아, 저 오빠 알러지 있어요. 저 오빠야 되게 싫어함. 근데 님들이 맨날 시키잖아요.
오빠야, 내가 진짜 좋아하는 사람.
나 말했잖아. 나 중학교 때 학교 갔는데 내가 비보이 동아리에 들어갔었거든? 비보잉인 줄 몰랐어. 방송 댄스라고 날 속였어. 동아리 이름이 방송 댄스였다고. 그래서 방송 댄스 하면 당연히 아이돌 댄스 이런 건 줄 알았지. 그래가지고 들어갔는데 방송 댄스가 아니라 비보이였던 거야. 거기에 다 남자들이었다니. 당연히 비보이니까 당연히 남자들밖에 없지. 일단 동아리 친구랑 나랑 둘이서 들어갔다? 야, 우리 방송 댄스 동아리가 있대. 우리 방송 댄스 들어가자 이러고 이제 들어갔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비보이 동아리였고 다 남자들밖에 없고 나랑 내 친구 둘만 여잔 거야. 근데 제가 이렇게 불러야 되는데 그냥 선배님이라고 하지 말고 오빠라고 부르라는데 진짜 너무 부르기 싫은 거야. 회사 다니면은 뭐 대리님 막 이런 것도 있지만 그렇게 안 하고 그냥 누구누구님 하고 이름 부르잖아. 나 거기 비보이 동아리에 선배님들한테 그냥 이름님 붙였어. 오빠라는 말이 너무 싫어가지고 전 뭔가 형이나 누나라고 부르기 뭐해서 땡땡 선배라고 불렀어요. 근데 나만 그렇게 느끼는 걸 수도 있는데 선배라는 말도 되게 오그라들지 않아요? 로맨스 드라마나 영화 같은 데 보면은 되게 예쁜 여자 배우님이 오셔가지고 아, 선배 안녕하세요 이렇게 하잖아. 근데 그 너무 오그라드는 거야. 그래서 형이라고 하는 애들이 아, 맞아 맞아. 그래서 조금 남자들이랑 많이 친하고 되게 털털한 분들은 형이라고 부르더라. 난 형이라고 부르는 것도 이상하던데. 나 너무 편견 덩어리일 수도 있어요. 선배라고 부르는 것도 이상하고 오빠라고 부르는 것도 이상하고 형이라고 부르는 것도 이상하고 센빠이가 가장 괜찮은 것 같다. 근데 이제 오빠 병이 조금 고쳐졌던 게 대학생 때 좀 고쳐졌어. 고등학생 때까지는 좀 너무 싫었는데 대학교 때는 다 군대 갔다가 제대하니까 제대하면은 내 학년에 오빠가 너무 많은 거야. 그래서 너도 나도 다 오빠라고 부르고 오빠에 너무 노출이 많이 돼서 오빠 병이 좀 고쳐졌다가 언제 다시 심해졌냐. 졸업하고 난 다음에 다시 심해졌습니다. 오빠라고 할 바엔 그냥 누구누구님 하겠어.